새벽 6시 75세 할아버지가 형광조끼를 입습니다. 비가 오나 눈이 오나 50년째 같은 자리, 초등학교 앞 횡단보도입니다. 아이들 안전하게 건너는 거 보면 하루가 행복해요. 50년 전 할아버지 딸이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났습니다. 학교 앞 횡단보도에서 차에 치였어요. 그날부터 할아버지는 이 자리를 지키기 시작했습니다. 처음엔 분노였습니다. 슬픔이었습니다. 하지만 시간이 지나며 깨달았어요. 내 딸을 지키지 못했지만 다른 아이들은 지킬 수 있다. 50년간 이 횡단보도를 건넌 아이가 18만 명입니다. 단 한 명도 사고 나지 않았어요. 이제 그때 초등학생이던 아이들이 부모가 되어 할아버지께 인사합니다. 할아버지, 이제 쉬세요라는 말에 할아버지는 웃으며 답합니다. 내가 여기 서 있는 게 딸한테 가는 길이야. 딸이 기다리고 있어. 아침마다 딸에게 가는 시간입니다. 세상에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우리를 지키는 분들이 있습니다. 아무도 모르게 50년을 한자리에서 봉사하는 그 마음. 오늘도 당신만의 빛이 머물길 바랍니다.